안녕하세요. 아, 밴쿠버 빌라델비아 교회 임건택 목사입니다. 아, 이번에 저희 교회에서 어, 이천십일 년도 밴쿠버 열린 말씀 컨퍼런스를 어, 개최하게 돼서 어, 주변의 많은 교회 성도님들을 어, 함께 초청하고 또 어, 말씀 운동에 에, 근거해서 우리 밴쿠버 지역이 변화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많은 성도님들을 초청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우선 그, 그 말씀, 이 운동의 그 구체적인 목적이 뭔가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아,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의 삶이 보다 변화되어서 어, 특별히 이제 최근에 한국교회도 그렇고 이민교회도 그렇고 어, 교회가 세상에 많은 지탄을 받는 어, 그런 처지로 이렇게 떨어지고 말았는데 어, 교회가 보다 더 어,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아, 그런 말씀 운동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어, 제가 말씀 듣기로 이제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 강사님들이 어, 이제 말씀을 전하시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에, 올해 주제는 어떤 주제들이?
네. 아, 올해 주제는 주님 나라 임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는데 아, 그 근본적인 핵심은 아, 복음입니다. 아, 개혁주의 신앙의 근거에서 복음이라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이고 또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아, 집중적으로 조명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올해는 그 몇 분의 강사님이 어떻게 오시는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네 분의 강사님이 오시는데 아, 동부에서 어, 박성일 목사님이시라고 어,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어, 박사과정을 마치시고 지금은 어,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변증학 교수로 어, 수고하시는 아주 귀한 목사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이민교회의 앞날을 어, 지고 갈, 어깨에 지고 갈 아주 훌륭하신 그런 아, 목사님이시고요. 어, 서부에서 세 분의 목사님이 오시는데 어, 엘에이에 있는 세리토스 장로교회 김한요 목사님께서 또 오십니다. 아, 김한요 목사님께서도 역시 어, 동부에 있는 웨스트민스터를 졸업하시고 어, 일찍이 목회전선에 뛰어드셔서 훌륭하게 어, 하트포드 어, 장로교회 또 그리고 이제 황보연준 목사님을 이어서 이곳 어, 세리토스 장로교회에서 훌륭하게 목회를 하고 계시는 어, 목사님이십니다. 아주 말씀으로 유명하고 말씀이 좋으시기로 유-, 유명하신 아, 그런 목사님이십니다. 또 한 분은 아, 정민영 선교사님이시라고 아, 위클리프 번역 선, 성서 번역 아, 선교회 아, 한국 부총재를 맡고 계신 분이십니다.
음. 아,
아, 아주 훌륭하신 아, 그런 목사님이시고요. 선교적인 입장에서 아, 이제 복음을 조명해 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분은 한성윤 목사님이시라고 엘에이 아, 남포교회, 나성 남포교회 아, 담임 목사님으로 계시는데 아, 이 목사님은 어, 서부 어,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엠디비를 공부하시고 어, 목회를 어, 꽤 오랫동안 하시면서 어, 이미 엘에이 지역에서는 말씀이 좋으시기로 아, 정평이 나 있는 그런 훌륭한 목사님, 목사님들이십니다.
아, 그 제가 듣기로 이제 일방적으로 강의를 하시거나 설교를 하시는 그런 그 어, 일반적인 부흥회 스타일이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그 진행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네, 하루 저녁에 두 분의 강사 목사님이 사십오 분씩 아, 이제 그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설교하시고.
아, 그런데 그 말씀이 하루 저녁에 이렇게 두 분 강사님이 말씀 전하신다는 그 포맷이 아, 흔하지 않은 그런 포맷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도 좀 독특한 아, 그런 말씀 사경회가 될 것 같고요. 또 토요일 오전 시간하고 어, 주일 오후 시간에는 아, 함께 하신 성도님들과 아, 토론 및 좌담의 시간이 있게 됩니다.
아,
아, 그래서 어, 일방적인 말씀 선포가 아니라 성도들이 고민하고 또, 어, 문제로 생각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어떤 것인지, 어, 강사님들도 들어가면서 서로 respond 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말씀의 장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아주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지금 어, 바라시는 바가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 제가 이제 이곳 밴쿠버에 온 지 이 년이 되었는데요. 아, 이 년 동안, 아, 지내가면서, 어, 이 밴쿠버 지역이, 아, 상당히, 어, 이 말씀 중심의 그런 개혁신앙이 많이 확산되지 못한 지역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어, 이번 열린 말씀 컨퍼런스를 계기로, 어, 이곳 밴쿠버에도, 어, 말씀 중심으로, 어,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의 삶이 변해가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드리는 그런, 어, 삶의 변화 운동이 일어나기를, 어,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오랜 시간 말씀 나눴는데, 어, 하나님께서 이번 행사를 통해서 우리 밴쿠버 지역에 말씀을 통해서 귀하게 역사해 주시고 또 그로 인해서, 어, 앞으로 이 밴쿠버 지역이, 어, 밴쿠버의 교회들이 더 활기 있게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